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아주 중요한 빗겨치기 한 형태를 예, 소개하겠습니다. 당구를 잘 치시는 분들은 나름대로 자신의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. 그것은 분명히 기술적인 부분이고요. 기술 없이 요령만 가지고 잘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환상이죠. 네, 오늘은 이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적구 간의 기울기는 한 칸 정도고요. 일 적구와 수구 간의 기울기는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칸입니다. 수구와 제일목적구 기울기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칸 기울기는 한 오십 도 되고요. 이 빗겨치기는 밀어치기 일에 타격감 일입니다. 두께는 이분의 일 두께고요. 중요한 패턴입니다.
One tip, 타격감 일, 밀어치기 일. 이렇게 되죠.
다음은 적구 간의 기울기 두 칸입니다. 이분의 일 두께의 투팁입니다. 다음은 적구 간의 기울기 세 칸입니다. 이분의 일 두께의 쓰리팁입니다.
똑같아요.
이 적구가 조금 더 내려가도 조금 더 밀어치면 돼요. 두께는 그대로 두고요. 타격감은 좀 주고요. 밀어쳐야지 타격감 없이 그냥 밀어치면 더 내려갑니다. 이번에는 수구가 더 왼쪽으로 왔습니다. 기울기가 작아졌는데요. 원팁은 스핀력이 약합니다. 약하기 때문에 두께를 조금 줄여서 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들어주기 힘들죠. 그래서 두께를 좀 줄여서 one tip 주고 치시면 됩니다. 좀 더 들어갔죠? 이 정도에서 이 정도. <clears throat> 두께 줄여서 좀 부드럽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
수구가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됐죠. 기울기는 더 작아졌고요. 에, 투팁은 충분한 스핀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두께는 이분의 일 하고요. 밀어치기를 하나 더 주면 되는데요. 스핀력이 부족한 하중급은 두께를 약간 줄여도 괜찮습니다.
Two tip 주고 좀 밀어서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겠죠?
이번에 수구가 많이 왼쪽으로 이동됐죠. 에, 투팁의 한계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온 거예요. 두께를 조금 줄이고 에, 쓰리팁으로 해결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두께가 워낙 안 보이기 때문이죠. 일 쿠션이 우측으로 많이 벗어나죠. 마이너스 각인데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샷 하시면 됩니다.
두께를 줄여서 약간 타격감을 주고, 타격감을 있으면 길게 늘어나 버립니다.
네, 기본 형태에서 왼쪽으로 이동되어도 앞의 방법으로 적용해서 치시면 됩니다. 이 패턴을 배우는 핵심은 코너에 가깝게 위치할 때 일 득점과 쓰리 쿠션 그리고 더블 쿠션에 사용하기 위해서 배우는 겁니다. 이 형태는 단축과 코너에 가깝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이럴 때 앞에 있는 방법대로 one tip으로 득점을 꾀하는 것보다는 투 쿠션을 단축으로 도착시켜서 득점하는 것이 더 안정적입니다. 앞에 방법대로 밀어치되 약간 타격감을 주면 쓰리 쿠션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타격을 주면 좀 짧아지고,
또 더블 쿠션에 응용할 수 있는데요. 앞에 기본 패턴 네, two tip 형태입니다. 빨간 점에 도착하면 단축으로 내려가서 네, 쓰리 쿠션 되어서 득점될 수 있습니다. 쓰리 쿠션을 독립된 형태로 배우는 것보다는 사구의 연장선으로부터 배우면 쓰리 쿠션에서 전혀 경험하지 못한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사구 패턴을 배울 때 사구까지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 연장선까지 생각해서 쓰리 쿠션까지 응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